자, 삼 대사 빠른 무한대전 사 강 첫 번째 세트 마지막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 승리한 팀이 결승전에 진출하게 됩니다. 결승전에 진출한 팀은 톡투팀이 될지 백구팀이 될지 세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고요. 일단은 열한 시에 백구팀 프리 저그, 아홉 시 백구 무맨 테란이고요. 아, 또 테란이에요. 일곱 시 이나 테란, 다섯 시 오피 점 사 토스, 세 시 네파 테란, 한 시 저그 니처입니다. 자, 투테란이 나왔어요. 이렇게 되면은 아, 머리 좀 백구팀 머리가 아플 것 같거든요. 초반에 버티기에는 저그 혼자 버티기에 너무 안 좋고, 어, 아, 그리고 제가 또 빠른 무한을 좀 즐겨하는 편이 아니라서 채팅창으로 그냥 많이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그 뭐냐 참고해서 얘기할게요. 그 뭐야 뭐야 그 뭐래, 죄송해요. 그거 그 알림, 어? 채팅창 없어졌다. 아, 있다. 많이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참고를 해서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란은 지금 한 명은 bionic, 한 명은 테크를 타고 있고, 사실 이게 맞죠? 예. 이나님이 지금 테크를 타고 있고, 그러면서 열한 시 저그도 지금 저글링 올인, 한 시 저그도 저글링 올인. 이제 이 테란이 좀 중요해 보이거든요. 네파 선수가 일단은 투팩, 원팩 일단 올리는 tech tree, zealot, 뭐 투 팩토리 깔끔하게 올리는 이나님이고요. 현재 확실히 테란이 두 명이나 나왔기 때문에 한 팀에 그것도 초반이 조금 소강 상태를 오래 보일 것 같아요. 이번 경기는 좀 후반까지 좀 바라볼 것 같고, 그렇게 됐을 때 방금 전에 어, 두 경기처럼, 앞선 두 경기처럼 테란들의 그 역할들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투테란을 가지고 있는 백구팀도 중요하겠지만 톡투팀 입장에서도 네파 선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 보이거든요.
사실상 지금 초반에 뭐 저글링이 수비를 어느 정도 도와주고 있어서 어디 하나를 끝내기에도 참 애매한 톡투 팀이에요. 그래서 테크 트리 바로 올라가죠, 코어로. 이렇게 되면은 저그들은 좀 저글링에 힘을 주면서 최대한 지상군 싸움에서 어 밀리지 않으려고 노력을 할 거고, 마린! 어, 자, 이거는 오히려 안 좋았어요, 싸움이. 자, overlord는 잡히겠고, 자, 저글링 싸움에서 후속, 후속이, 후속이. 아, 니처 overlord 끊겼고요. 인구수 막힌 상태. vulture까지 와서, 아, 아니죠. 본인 vulture. 포팩토리. 이쪽은 bionic 계속해서 뽑고 있고요. 포팩토리까지 네파도 따라갑니다. 그래서 게이트웨이 들어가고 있고, dragoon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자, bionic의 힘이 좀 잘 발휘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마인이 어, 어, 마인이 깔릴 수 없는 상황이면은 사실상 vulture가 좀, 어, 마린 상대하기 그렇게 좋아 보인다? 라고는 좀 판단하기 힘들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서 자, 센터 쪽에서 지금 양팀이 동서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완전히 눈치 싸움 보고 있는 상태에서 마린 메딕 출동합니다. vulture까지. Vulture 이쪽도 있어요. 자, 스티픽 overlord 먼저 잡고, 자, 가운데서 싸워, 싸워주는데요. zealot이 좀 늦었어요. zealot 한 번, 한 타임 늦었어요. 자, 톡톡팀이 지금 후속 싸움에서 약간 늦었어요. 여기서, 아, 자리 좋은데요? 자리 좋아요, 백구. 자, 여기서 싸먹히지만 않으면 될 것 같거든요. 뒤쪽에 먼저, 그렇죠. 자, 계속해서 지금 합이 안 맞습니다. 톡투팀. 톡투팀은 한 번에 딱 덮치는 게 중요해 보이거든요. 한 번에 덮치면은 조합이 괜찮아요. zealot dragoon이 생각보다 마린 메딕 잘 잡습니다. 자, 그러면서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백구팀. 네파 오늘 계속해서 고통받는데요. 자, 이쪽 병력을 몰아내야 되는데 계속해서 지금 후속까지 마린 메딕이 좀 늦긴 합니다. 투엠베 올라가는 마린 메딕. 이나 선수죠. 팩토리 여섯 개. 이쪽도 팩토리 늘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일곱 개까지. 자, 아둔의 아카이브.
자, 저글링 어느 정도 좀 박은 상황이라서 여기서 좀 병력 소모가 큰데요. 톡투. 어? 병력 소모 많습니다, 이거. 이거 좀, 좀 무의미하게 병력을 손해를 많이 봤어요. 앞쪽에 벙커 하나 잡다가 지금 병력 다 꼬랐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핑 찍히고 있는데, 자, dragoon까지 나오면서 이쪽 싸움에서는 또 한번 막아낼 것으로 보이네요. 마인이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들어갈 순 없고, 메딕까지. 자, 이제는 받쳐두는 저글링이 없기 때문에 마린 메딕이 그렇게 힘을 못 쓰는 상황이 됐습니다. 더 많은 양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아예 양으로 승부 봐야죠. 바이오닉. 그렇죠. barracks 계속해서 늘려주고요. 자, 그래서 탱크. 탱크 추가되는 백구팀. 이쪽은 탱크 대신 아직 vulture거든요. 머신 샵도 안 돌아가는 거 봐서는 탱크 시즈 모드 업그레이드도 아직 안 돌렸어요. vulture만 계속해서 찍고 있고, 가스통도 많이 없기 때문에 자, zergling, vulture 계속해서 충원되면서 테란을 빨리 끝내겠다 이 마인드거든요. 백구팀 시즈 모드 됐습니다. 자, dark templar 뽑는 다섯 시 오피 점 사죠. 니처는 계속해서 저글링. 자, 이제 vulture만 들어오면은 여기 막을 병력이 없어요. 자, 앞쪽은 마인 때문에 dragoon 폭사. 자, 하지만 dark templar가 온다면은, 자, overlord가 있는데, overlord 있는데, overlord ping 막 찍히죠. 안쪽에 다크 있다. 자, 다크 발견. 아, 이러면은 다크도 지금 완벽하게 막아낼 수 있는 상황이라서 세 시 쪽에 팩토리 장악 들어갔습니다. 자, 후속 막아줄 병력 있나요? 톡투는 vulture만으로 막기에는 지금 역부족이고 overlord도 있기 때문에 dark templar가 힘을 발휘할 수 없어요. 자, bionic 계속 오고 있고요. starport까지. 아, 네파 오늘 완전 고통받고 있어요. 마인으로 어떻게든 버텨보려고는 하지만, 자, 지금 아, 병력 생산되는 대로 다 막으러 오고 있지만 백구팀도 병력 생산되는 대로 이쪽 끝내려고 다 오고 있거든요. 자, 팩토리 완전 장악. 이거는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요.
자, 팩토리 장악됐고 역전을 하기에는 저그의 테크 트리가 좀 아쉬운 상황이라서 저그가 끝났으면 모를까, 지금 테란이 끝나는 거는 사실 톡투팀 입장에서 굉장히 뼈아픈 상황이고요. 히드라리스크 den까지 준비가 된 백구팀이라서 이쪽은 저그 tech tree, 아, barracks도 지금 하나 둘 셋 몇 개니? 여섯? 여섯? 한 번 사이클 돌리면 한 부대예요, 마린이. 자, 이쪽은 네 판은 끝났습니다, 거의. 이렇게 되면은 후속 싸움이 계속해서 일어난다고 해도, 아, 이제 터렛 공사까지 하면서 안전하게 Dark Templar가 오더라도 막아내겠다, 이런 모습이고요. 게이트웨이 많이 들어왔지만 사실상 병력을 막는데 썼기 때문에 오피 점 사도 병력이 많지 않습니다. 자, 네파 선수는 오늘 좀 많이 아쉽겠는데요. 아, 지지 나오면서 톡투팀이 지지 선언하면서 백구팀이 결승전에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